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지금까지 살아온 것 모든 것이 기적이었습니까? 저는 그러한 기적과 같은 감사가 여러분의 입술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을 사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주님, 매일매일 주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고 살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소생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나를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첫 번째, 첫 번째는 기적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모든 기적에는요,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람들이 아파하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도움이 임하고 있다는 것을 베다니란 이름과 나사로의 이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표적은 말입니다. 우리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어디냐? 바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 그 자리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오늘 표적 사건은 기적을 위한 고난의 시간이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어요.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난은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마셔야 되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기적의 진정한 의미는 말입니다. 소망이 끊긴 곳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를 치유하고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기적은 내일을 꿈꿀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표적의 의미인 거예요. 세 번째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죽은 나사로가 걸어 나왔습니다. 자기를 막고 있는 어둠을 박차고 용기 있게 앞으로 나왔던 것입니다. 나는 부활이다. 나는 생명이다. 이것을 내가 믿느냐? 믿음은 결단이에요, 결단. 내게 들려지는 말씀 가운데 결단하고 답을 정하고 주님 앞에 응답할 때에 그 믿음의 힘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주님의 음성이 들렸을 때 나사로는 결단합니다. 일어나기를 결단했고 담대히 걸어 나왔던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의 주님은요, 그냥 사람의 주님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아픔과 함께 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나사로가 맞이했던 다 막힌 무덤처럼 우리의 주변이 다 막힌 것처럼 출구가 없다고 생각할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때로는 나사로가 맞이했던 외로움과 고독처럼 나 홀로 누워있는 것 같은 시간이 존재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때로는 그가 겪었던 절망처럼 어둠의 절망이 우리를 강하게 누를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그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어둠을 깨치고 외로움을 깨치고 질병을 깨치고 우리의 문제를 깨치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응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사로에게 임했던 사랑의 터치, 사랑의 음성이 오늘 기도하는 하나님 사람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기적을 경험하는 기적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양합니다.